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마문화 조교팀장 유준상입니다. 2018년 6월 17일 일요경마 best of best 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셋째 주, 다음 주가 월말 경주로 지금 들어가는 그런 상황인데, 오늘 오전에서 좀 출전두수가 적은, 좀 압축해서 때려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후반부에서는 좀 혼전도가 있는 그런 가운데 또 오늘 대상 경주까지 있습니다. 자, 대상 경주를 유준상이가 또 승부를 잡아놨어요. 먹을 것이 있는 경주입니다. 내용이 있고, 일단 19조 부산, 19조 마방에서 두 마리를 꺼내는 상황이에요. 네. 같이는 들어오는 그림은 저는 아니다라고 판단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승부 경주가 오전에 2경주부터 들어갑니다. 그리고 7경주, 8경주, 9경주. 메인은 8경주입니다. 9경주까지 연속 한번 적중을 해야 되는데, 오늘 2경주에서 좀 힘을 좀 실어드리는 그런 경주. 2경주가 재밌을 것 같아요. 믿고 때릴 수 있는 마필도 있고 아마 인기 순위 좀 밀릴 것 같은데 그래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압축이 돼요. 압축이. 그래서 2경주에서 자신있게 한번 붙여보겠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슈팅합니다. <clears throat> 서울 제1경주 1000m 국산 육군 별정경주 지금 7마리의 조촐한 편성입니다. 자, 저희가 지금 노리고 들어가는 추천 마필 웬만하면 믿고 가세요. 5번 보드람이라는 마필이 여기서는 배팅의 중심입니다. 저는 쌍승시까지도 추천드리고 싶을 정도의 조교발. 자, 이 마필이 지금 공백이 있어요. 뭐냐면 직선주로에서 그때 당시에 우승을 했던 마필이 아르고 갤로퍼. 자, 이 마필도 외사에 먼저 사행을 했어요. 5번이 먼저 사행을 했고, 그 다음에 직선 돌면서 얘도 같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런 식으로 밀리면서 외측으로 기대는 악벽 이러면서 나름대로 선전한 마필입니다. 지금 장기 조교 해놨어요. 말 잘 만들어 놨습니다. 이미 저는 체크를 해놓은 상황이에요. 뭐 기대는 악백 그런 거 아무 상관없어요. 이건 이번에는 악백 자체도 잡혀 있습니다. 믿고 들어가세요. 쌍입니다. 자, 후착에서는 4번 희망스타가 상태 호전세 마필이 선행력도 있는 마필입니다. 마음 먹고 때리면 이거 선행도 나갈 수 있는 마필이에요. 지금 이제 선행마가 2번, 3번, 4번 비슷해요. 조기빨 좋은 유승환이 또 한번 때려 먹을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되고, 3번 스트롱라이트라는 마필도 여전히 좋은 마필이에요. 얘도 선행력이 있습니다. 전개 살릴 수 있는 그런 마필.
알렉산드로스라는 마필, 이것도 지금 6번 조교관을 올렸는데 복병 정도. 그래서 저는 5번은 여기서 쌍대가리입니다. 후착은 2, 3번, 4번, 6번 여기서 선택하시면 돼요. 자, 1경주로 제가 충마 드렸습니다. 그냥 믿고 가세요. 유준상이가 쌍이라고까지도 읊으면 이건 들어오는 거예요. 자, 서울 제2경주 1200m 국산 5군 핸디캡 경주 9마리 접전, 좀 기본마 편성입니다. 능력마 경주가 아니에요. 여기서 또 눈에 보이는 마필이 있습니다. 8번 글로벌 킹덤이라는 마필은 여기서는 배팅해 주시면 맞지 않냐. 이건 믿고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자, 후착에서 어떻게 선택해서 때리냐가 관건이에요. 근데 저는 지금 눈에 보입니다. 정말 조교로 봤을 때 이걸 놓고도 때릴까도 고민을 했어요. 근데 글로벌 킹덤이 워낙에 말이 좋으니까 믿고 때릴 말은 믿고 때리자라는 거죠. 그래서 유준상이 이번 경주 한 두 방에서 좀 야무지게 붙여드립니다. 두 마리가 있는데 하나는 정말 능력이 좀 되는 가운데에서 조교가 좋아졌고, 하나는 최근에 바닥을 치는데 말이 좋아졌는데 예전 걸 보니까 또 되겠더라고요. 컨디션 오름세 보이고. 이두의 마필로 한번 승부를 보겠다는 거예요. 값어치가 있습니다. 배당도 괜찮아요. 짭짤해요. 솔솔하게 나오기 때문에 한번 승부를 봐주십시오. 자, 3경주 갑니다. 서울 제3경주 1400m 국산 5군 핸디캡 경주. 자, 일단 복병마 하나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번 제이백이라는 마필이 11주 만에 나오는데 말은 짱입니다. 특히 마무리 때 보니까 말 좋더라고요. 능력만은 아니에요. 잊을만하면 한번 딱 때려먹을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제가 출발 2점 안고 이번 경주 때릴 수 있는 그런 마필. 자, 배팅 중심은 4번 장상제국입니다. 지난번에 유준상이 추천드렸어요. 인기 5위였는데 이거 내용 있는 말이다. 어떻게 탔는가까지 정확하게 설명해 드린 거예요. 뭐냐면 게이트 안에서 말이 요동을 치고 있는 상황이에요. 막 하고 있는데 땡 해버린 겁니다. 스타트가 끊어졌어요. 그러면 이 마필 자체는 뭐냐? 인자 바로 잡고 나와야 되잖아요. 아예 대차 꼴찌로 해서 출발했던 마필이에요. 그런 내용이 있었던, 그리고 포기했던 그런 마필인데, 그래서 지난번에 유준상이가 이건 복귀로 걸린 마필이다. 말이 좋았는데 아쉬움이 있었다. 그렇게까지 정확하게 표현했고 그만큼 능력 발휘 됐던 마필입니다. 스타트만 되면 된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저기 내용도 좋습니다. 한양공주 기본 사이즈에 있는, 자, 연일 병합적이 하는데 말 좋습니다. 자, 2번 스카이돌풍이라는 마필도 보여준 걸음에서 경쟁력이 있고, 뭐 조교도 지난번보다 강도도 올렸어요. 특히 이제 마무리 훈련을 좀 야무지게 때려주더라고요. 결정력 부족, 두 번의 결정력 부족을 아쉬움을 만회하기 위해서 조교 내용이 좋아진 마필, 좀 조교 내용을 신경을 쓴 마필입니다. 그만큼 인정을 하고, 여기에 8번 천하행국이라는 마필도 기본 사이즈 보여준 걸음에서는 밀리는 말 아니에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저는 4번을 배팅의 중심으로 세워놓고 2번, 8번, 1번 이 정도에서 7번 불의 명적도 말은 괜찮게 나오는데 높게 평가할 상황 아니고 6번 퍼펙트 러버는 내용이 안 좋아요. 그래서 높게 평가하지 않습니다. 10번 스피드 영은 말은 무난한 정도인데 외곽의 게이트 그리고 이 마필이 자 우승 당시를 보면은 최선을 다했던 마필이에요. 최적전기였습니다. 약간 이제 여기 코너를 도는데 그 코너 자체는 안쪽이었어요. 그래서 보여줄 거는 더 있는 말은 아니다라고 판단돼요. 그래서 1400의 부담감은 안고 뛴다. 자, 결론적으로 이번 4번은 여기서 배팅해 주시 후착은 2번, 8번, 1번 종류에서 자, 골라 먹자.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4경주 1300m 국산 5군 핸디캡 경주 지금 7마리 나와 있네요. 조촐한 그런 편성 현장에서 좀 압축을 해야 되는데 일단 지금 한양공주를 배팅의 중심을 세우는 게 맞지 않냐. 18조가 이번 주는 좀 야무지게 다 때릴 거예요. 다 가는 겁니다. 그래서 한양공주가 그래도 사이즈 게임으로도 밀리지 않는다. 후착에서는 3번 팔도대장 뭐 승급전입니다만은 보여줄 거는 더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마필 쪽에 포인트가 잡히고 2번 이래바다라는 마필 능력만은 아니에요. 지금 34전을 찔러놓고 우승 한 번, 2착 한 번 이게 다예요. 말은 지금 변화 보였고 실제는 변화 보였고 말도 괜찮아요. 그래서 가능성 열어놓고 7번 마이트쿨이라는 마필도 말을 열심히 잘 만들어놨어요. 솔직히 저는 이제 2번 니레바다라는 마필 압축을 해야 된다라면 어차피 7마리 나왔는데 뭐 3번, 6번을 원점 맞고 7번을 방어. 자, 이 정도. 만약에 배당이 허락되는 보험 처리를 해야 된다라면 2번까지만 가능성을 열어놓겠습니다. 자, 서울 제5경주 1200m 국산 4군 핸디캡 경주 8마리 나와 있는데, 자, 이번 경주는 그냥 믿고 때리세요. 1번입니다. 비기어. 이건 왔다. 이게 조교다. 말 정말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비기어는 이번 경주 배팅의 중심을 세워놓고 3번 몽골몽골은 과연 이제 연투를 할 것인가. 지난번에 유준상 추천드렸어요. 조교 우승 알아서 추천드렸고 뭐 적중가 연계시켰는데 이번에도 말은 좋아요. 이제 부담력 올라가 있고 연투를 승부를 할 것이냐 이게 한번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방어막권. 저는 지금 이번에 노리는 마필은 용근이 등장이에요. 8번 스마티 지프를 노리고 있습니다. 같은 5군 뭐 파워코리아라는 마필과 동반훈련하는데 이건 4군이네요. 뭐 걸음의 여력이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스마트 지프 여기에 7번 볼드 사이닝 지난번에 뭐 조교 우수 마필이었는데 좀 더 이제 보여줄 걸음은 있다라는 거죠. 훈련 내용에서도 이상은 없어요. 특히 좀 길게 뽑아주지 못했다라는 건 좀 껄끄러운 부분이 있는데 1군 자 울트라 로켓 오늘 출전합니다. 말 괜찮아요. 복병 정도는 하지 않을까. 컨디션 많이 좋아져 있기 때문에 지난번에 승급전에서는 그냥 조교 어영부영 해놓고 출전했고 이번에는 이제 야무지게 해놨기 때문에 복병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인데 그 마필과 동반훈련 시에 1코너 중반까지는 대등해요. 그러다가 이제 코너 돌면서 이제 밀려버리더라고요. 근데 볼드사인도 경쟁력은 있다. 거리가 줄어든 만큼. 자, 1번은 여기서는 무조건 온다. 후착은 3번, 7번, 8번. 여기서 좀 선택해야 되죠. 금수화도 말은 괜찮아요. 뭐 만보천하도 말은 잘 만들어 놓고, 지금 말은 안 좋은 것은 2번과 5번이 안 좋아요. 말은. 이제 나머지 말 중에서 이상이 없다 할지라도 고유의 능력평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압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막말로 1번이 강축으로 팔릴 거예요. 근데 이거 놓고 뭐 다 깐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분명히 압축이 필요한 경주입니다. 그래서 8번, 7번, 3번 여기서 좀 선택을 하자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6경주 갑니다. 서울 제6경주 1200m 혼합 4군 핸디캡 경주. 자, 이번 경주도 7마리 조촐한 편성인데, 자, 충만은 저는 좀 공격적으로 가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갖다 댄 게 있어가지고 좀 팔리는데, 2번 러니드 골드라는 마필. 2번이 적기라고 봐요. 편성도 만났고 지시도 지난번부터 좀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이번에도 쌩쌩돌이라는 마필가 동말 매시에도 전혀 안 밀려요. 자, 이 정도 조시라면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배팅의 중심 한번 세워보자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3번 캠두익이라는 마필은 좀 고민을 해야 돼요. 뭐냐면 모래 맞는 거 싫어합니다. 이 마필은 모래를 맞으면 안 돼요. 과연 자 내측에서 아니면 외곽에서 앞에 말 두 마리가 있죠. 1번과 4번 정도가 선행형인데 그 마필들을 피해서 어떻게 전개를 풀어주냐가 숙제로 남아있어요. 불안 요소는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높게 평가하지 않고 1번 안양치타는 안고로 갑니다. 체형이 얼마나 심한 배를 하냐. 최고가 적은 약점이 있기 때문에 연투가 없다. 지난번에 제가 멘트를 쳐드린 거예요. 그전에는 또 추천드렸던 마필이고 이번에 조교 내용 이상 없습니다. 이제 연투가 되냐 안 되냐, 이번에 이제 승부를 하냐 안 하냐, 최고가 적은 약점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개를 좀 풀어가야 되는 단점은 있어요. 심한 배예요. 초반에 무리하면, 지난번처럼 무리해버리면 아웃입니다. 차분히 따라가야 되는 마필, 출전 두수가 적기 때문에 따라갈 수 있는 그림까지도 심한 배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가능성을 열어놓고, 6번 달려라 레오라는 마필도 지금 조교 내용에서 지난번에 좀 더 나아요. 전전경주 보여줄 걸음 있죠? 여기 저는 지금 노리고 있는 마필이 1번보다 4번 미라클 안세스를 노립니다. 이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번에 무리수를 띄우지는 않을 거예요. 초반에. 최고적인 약점이 있기 때문에 4번하고의 선행 경합을 펼치지는 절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개 이점은 4가 더 낫다. 그래서 2번, 4번을 원툴 맞고 나갑니다. 이상. 1번과 6번 중에서 선택 방어. 5번, 7번은 뭐 내용 없어요. 두 마리 다 제껴도 됩니다.
자, 서울 제7경주 1700m 국산 4군 핸디캡 경주. 지금부터 이제 줄기차게 이제 승부를 봐야 돼요. 7, 8, 9 여기서 승부를 봐야 되는데 이번 경주는 좀 도전 세력이 좀 많은 경주입니다. 자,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일단 저는 10번 스토미는 자르고 갑니다. 말 무거워요. 그래서 인기를 끕니다. 인기를 끄는데 지금 뭐 3짝 3짝 들어댔기 때문에 인기를 끄는데 이건 실전 매트에서 제가 배제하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번 경주는 4번 로들킹은 입상 한 자리는 차지할 수 있다는 판단이 돼요. 그래서 이마필 여기에 지금 이제 조교로서의 변화가 오마필이 하나가 있고 복귀로 걸린 마필 하나가 있어요. 지난번에 아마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십시오. 쇼하고 탄마필 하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마필까지 한번 엮어서 때린다라는 거죠. 좀 배당도로 괜찮을 것 같아요. 3번 백상군주도 영문이 팔리려나요? 이번에 승급전에? 이거 말 안 좋습니다. 10번하고 3번 두 마리는 제가 걷어내드릴게. 그렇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들도 아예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유준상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다른 분들은 제가 뭐라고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 유준상과 지금까지 호흡하신 분들은 느낄 거예요. 유준상이가 걷어낸 말들이 몇 마리나 과연 들어오는가? 들어올 때 있습니다. 들어오는 것은. 하지만 현저하게 낮잖아요. 그것도 뭐 인기 꼴찌말을 불러드리는 게 아니고 인기말 중에서 제가 압축을 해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유준상이가 상태 불안하다 그러면 생각지 말고 그냥 걷어내놓고 가세요. 자, 서울 제8경주 1700m 국산 3군 핸디캡 경주. 자, 여기가 지금 메인 경주로 지정을 하면서 들어가는 경주입니다. 혼전도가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노리고 있는 말이 두 마리가 딱 나와 있는데 지금 배당이 한 20, 30배 나올 것 같아요. 이게 한번 승부 봅니다. 그리고 이제 방어로 인기말들 되는 말들은 좀 보험 처리합니다. 이거 진짜 들어와야 돼. 두 말 다 사연이 있고 조교로도 지금 내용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승부를 봐가지고 적중한다면 오늘 상황 끝납니다. 이런 경마, 이런 편성, 이런 마필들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경마는 진짜 한 경주예요. 하루에 한 경주 진짜 야무지게 때려 붙여버리면 완전히 대박 나는 겁니다. 이거 배당 더욱이 솔직히 한 5배 이상만, 3배도 마찬가지입니다. 5배 이상만 나오는데 이거 제대로 무게 실어서 힘을 실잖아요. 그럼 무조건 이겨요, 경마는. 여러분들 생각, 서울 경마가 지금 11개 경주인데 5배 먹어가지고 어떻게 돈이 되냐. 여러분들 매 경주 똑같은 금액을 때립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막말로 한 경주 5배짜리 내 배팅 금액에, 한 경주 배팅 금액에 30%, 300%, 3배 이상만 더 때려봐요. 한 경주에 뭐 100만 원을 배팅한다, 10만 원을 배팅한다. 그러면 이 한 경주에 300 때려박아 버리면 얼마가 나옵니까? 5배를 할지라도. 그죠? 상황이 나는 거예요, 경마는.
자, 근데 이건 배당이 나옵니다. 그래서 많은 금액이 들어가지 않은 가운데서도 승부를 볼 만한 값어치가 있기 때문에 메인으로 잡아드렸어요. 자, 서울 제9경주 2000m 오픈 별정경주. 자, 농립축산식품배 장관. 자, 대선경주인데 일단 상금도 상금이고 또 부산 마필들과 항상 싸우면 또 서울 마필들 이를 갈고 또 악을 쓰고 지금 덤비는 상황인데, 일단 부산 마필 중에서는 18조 말이 둘 다 괜찮아요. 근데 저는 같이는 안 들어온다고 봅니다. 이 포인트가 될 거고, 월드선을 지금 방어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건 좀 고민을 합니다. 솔직히 세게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근데 뭐 7번 히든체포가 병합하는데 걸음에 여러분 확실히 느껴져요. 위노, 영광 위노 9번이죠. 영광 위노가 지난번 걸음이 너무 좋아요. 근데 전전경주의 그 풀빵이라면 지난번에 편성이 약해서 더 여유가 있었다라고 평가하고 싶네요. 그래서 높게 평가하지 않고 뭐 서울말 중에서도 골라야 되는데 2번 천년의 강은 말이 둔탁해요. 3번 킹짱도 현장에서 말이 좋으면 방어 맞건 일단 그런 말들은 저는 세게 안 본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대충 정리가 되죠. 어느 쪽에 힘을 실느냐가 관건입니다. 유준상이는 이미 마음으로 정해져 있어요. 한방 찍어 먹기로. 자, 이거 한번 야무지게 한번 찍어 먹겠습니다. 현장에서 여러분들도 한번 동참하신다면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서울 제10경주 1900m 1등급 핸디캡 경주. 자, 12마리 풀게이트네요. 자, 삼성 불패. 계속해서 유준상이 추천드렸습니다. 부러질 때 부러지더라도 인정하자. 이게 제 지론입니다. 조교 받쳐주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이 정도면 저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자, 후착에서 12번 가을의 전설. 그래도 꾸역꾸역 뛰는 마필. 지난번에 뛴 거 보니까 솔직히 세게 안 나왔었어요. 지난번에. 근데 잘 탄 겁니다. 이게 5번 울트라 로켓이 많이 좋아졌어요. 자, 얼마나 뛰어줄 것인가. 자, 1군을 그래도 적응을 마쳤기 때문에 이 마필. 뭐 6번 마이티싱도 말은 괜찮아요. 근데 좀 부담이 있죠. 자, 10번 위대한 전사라는 마필. 지난번에 좋은 애를 생각해서 한번 결론을 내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토요일날. 주폭은 좋더라고요. 자, 2번 테마 등급 뭐 2, 3착 정도는 가능하지 않냐라는 것이 안쪽 내용이에요. 우승은 장난 못하고. 저도 그렇게 여러분 봐요. 근데 세게는 안 보고 싶네요, 이번에는. 자, 4번 소통시대가 많이 좋아졌고요. 나머지 말은 지금 불러드리는 말 외에서 좀 하나 잘라야 되는 말이 하나 있죠, 제가. 아마 이게 최저 배당일 수도 있겠네요.
삼성불패보다 더 팔렸어요. 지난번에. 흑룡입니다. 7번 흑룡. 자, 이거 걷어내고 갑니다. 한번 유준상의 조교를 한번 믿어보십시오. 말이 무겁다. 그냥 가볍게 표현하겠습니다. 무겁다. 그러면 지난번보다 능력자를 보일 수 있는 요인이 높다. 부담력 높죠? 여러모로 저는 흑룡은 이번 경주 배팅권에서 배제합니다. 이게 포인트가 될 거예요. 자, 9는 대가리다. 7은 자른다. 이게 포인트가 됩니다. 자, 마지막 경주 서울 제11경주 1400m 혼합 3권 핸디캡 경주. 지금 9마리 접전인데 충분히 있습니다. 자, 7번 파크삭스 최근 두 번의 경주력, 이번에 조교 정말 좋아요. 믿고 가십시오. 이건 대가리입니다. 자, 4번 골든 블랙이 반반이에요. 주행 자세, 스피드는 괜찮아요. 근데 파워감은 좀 부족하다. 꾸역꾸역 뛸 것 같은데 지난번에 이제 파크삭스하고 코차 싸움을 했기 때문에 저는 방으로 좀 보고 싶어요. 여기에 제가 노리는 마필은 9번입니다. 레전드 킹이라는 마필이 또 될 것 같아요. 말 보니까 좋더라고요. 사이즈도 있어요. 안 밀립니다. 지난번에 보여준 걸음이라면 능력 편차는 크지 않기 때문에 뭐 강공이 필연이지 않냐 그렇게 판단되고, 5번 모르피스라는 마필 열심히 지금 준비하고 출전한 마필이에요. 좀 전개가 지금 한번에 좀 꼬였어요. 그래서 전개를 좀 더 풀어준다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뭐 6번 듀스인드코, 2번 세라킹 더 팔리겠죠? 둘 다 마음에 안 드네. 1번 프로맨은 선행 나가야 뛰는 말인데 7번이 놔두지는 않을 것 같아, 임경이가. 자, 3번 스피드 조이라는 마필은 승급전입니다만 말 괜찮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번 경주는 7번은 배팅의 중심이다. 9번 레전드킹을 저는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고, 3번 스피드 조이, 그 다음에 5번 모르피스 2두 정도를 좀 무게중심을 실어서 안고 가자. 근데 스피드 조이는 승부지 면에서는 조금은 약하다라는 거 참고하십시오. 골든 블랙을 가져갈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현장에서 한번 그것까지는. 근데 일단 저는 포인트는 7구 한 방을 일단 무게를 실어 드린다는 거예요. 나머지는 여러분들도 한번 보이는 말이 있으면 디펜스 하시고, 뭐 구를 놓고 때린다든지 이런 뭐 삼복이 뭐 그런 건 상관없는데 복승식은 기본입니다. 7을 빼고 배팅을 하지 마시라는 것이 마지막 경주의 포인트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경마는 포인트예요. 어떻게 포인트를 잡고 들어가냐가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1경주에 동반 입상은 없다. 문자라든지 음성에서 정경주 다 불러드립니다. 어마어마한 거예요. 1경주 하나 청취한 걸로도 무지막지하게 돈 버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청취 부탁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호 경마 현장에서 또 변경된 사항들, 안쪽 내용들을 첨가해서 또 알차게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